콧대 같은 경우는 필러를 주입했을 경우에 우리가 원하는 대로 콧대가 계속 높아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많이 주입을 해서 많이 세우겠다는 것보다는 그 콧대에 어울리는 최대한 오똑하게 느낌이 날 수 있게끔 그렇게 시술을 해야 되는데, 환자분들 중에서도 여기서 맞았는데 한두 달 안에 주저앉아서 그래서 또 다른 데 가서 또 주입을 해달라, 그렇게 해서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은 콧대가 높아지는 게 아니라 좌우로 뭉툭해지고 퍼지는 듯한 그런 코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점은 그렇게 필러가 좌우로 퍼지고 나면 그 하나의 어떤 공간이 형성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 다음에 주입을 했을 경우에도 쉽게 옆으로 퍼집니다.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첫 번째로 이제 콧대를 만져봤을 적에 콧대에 있는 피부 자체가 살짝 꼬집었을 적에 어떤 쉽게 늘어나거나 여분이 있다, 이런 경우는 조금 더 콧대 위에다 아무래도 필러를 얹어 놓는 거니까 그 자리에 유지되는 경우가 높고요. 뼈 자체가 옆으로 이렇게 크게 펑퍼짐 하신 경우에 만져보면 여기가 굉장히 장력이 세고 피부가 잘 꼬집히지 않을 정도의 그런 피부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절대로 필러를 많이 맞으시면 안 됩니다. 맞으시면 맞으실수록 오똑해지는 게 아니라 옆으로 퍼집니다. 그래서 형태를 잘 살려줄 수 있게끔 센터에만 적정량을 주입하는 게 중요합니다. 뭐 시술 방법도 사실은 다양하게 있습니다. 피부의 상태라던가 피부의 두께에 따라서 시술 방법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여러 가지 경험들이 많은 이제 전문적인 이제 필러 클리닉에서 의사하고 충분히 상의한 후에 여러 가지 디테일한 부분을 다룰 수 있는 병원에서 시술 받기를 권유해드리고 싶습니다.